안녕하세요. 저는 세나 친구 달복인데요. 세나가 아저씨한테 할 얘기가 있대요. 근데 직접 말하기 쑥스럽다 그래서 제가 대신 전해주러 왔어요. 걱정된대요. 자기 때문에 일이 잘못된 것 같다고. 노래도 엄청 열심히 만들었는데 들려주지도 못하게 돼서 속상하대요. 대결을 했으면 서재현 그 자식이 확 한 방에 보내버릴 수도 있을 건데. 죄송하대요. 면목이 없대요. 하지만 쫓겨나지 않아도 되는 건 다행이래요. 그래서 뭐든지 열심히 할 거래요. 세나가 잠깐 같이 있어드리라 그랬어요. 이럴 때 혼자 있으면 꿀꿀하다고.
네 친구 세나는 괜찮대?
어쩐 일이야?
숙제 다 했어요.
어, 빠른데? 같이 듣자 이번엔.
어느새 내 안에 너의 숨소리만, 어느새 내 안에 너의 목소리만.
말해줄래? 단 한 번도 듣지 못한 말, 내 옆에 서 있는 사람 사랑해줄래? 곁에 있을래? 음.
어때요?
설레라고 만든 곡 같은데?
그래서 아저씨는 어땠는데요?
음...
두 사람 뭐야?
나
휴일인데도 나온 거야? 무슨 일인데?
곡 가져와서 곡 들어보고 있었어.
아, 대결하라던 곡? 나도 궁금하다.
죄송한데 이사님께는 나중에 들려드리면 안 될까요? 저 먼저 가볼게요. 어떻게 같이 오세요?
신이사도 축하해주고 싶다고 해서.
좋은 자리잖아. 음, 샴페인 있어야겠지?
음.
그랑 시에클로 하자. 괜찮지?
음.
요리는 뭐가 좋을까? 연어 괜찮나?
<clears throat> 저 죄송한데요. 샴페인은 안 될 것 같아요. 예산 초과라서.
윤세나 씨 귀엽네. 그런 걸 뭐하러 걱정해. 내가 사면 되는데.
아니에요. 제가 사기로 한 자리니까 오늘은 제가 살게요.
괜찮아요.
제가 살게요.
괜찮다니까?
제가 살 수 있어요. 샴페인만 빼면.
하, 그럴 필요 뭐 있어.
그, 둘 다 입 좀 다물어주지. 내가 사면 되니까. 응?
인사가 늦었네. 축하해요. 작곡가 정식으로 데뷔하게 된 거.
감사합니다.
물론 난 걱정이 좀 되긴 하지만. 근데 왜 이런 자리를 둘이서만 할 생각을 했어? 옥 대표가 자기를 많이 도와주고 있다고 생각했나 보지?
신혜은.
왜 이런 얘기 물어볼 수도 있잖아. 참, 두 사람 어떻게 만났다 그랬지?
호텔에서요. 알바하다가.
호텔에서 알바하다가 음악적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야? 엄청난 우연이네.
그 뒤로도 우연히 몇 번 겹쳤어.
그래? 그러기 쉽지 않은데.
저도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되죠? 두 분 무슨 사이세요?
음, 글쎄.
근데 그런 게 왜 궁금하지?
왜요? 전 그런 거 궁금해하면 안 돼요?
딱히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. 만난 지 십 년도 넘었거든.
아, 그럼 안 사귀는 거네요?
아직은.
윤세나, 작곡가 데뷔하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해. 신혜윤, 가능성 있는 작곡가 만난 거 진심으로 축하해. 됐지? 가자. 타. 왜 안 타? 바래다 줄게.
아니에요. 저 버스 타고 갈게요. 저녁 잘 먹었습니다.
그래 그럼.
괜찮아요? 머리 아픈 거예요?
약간.
그 머리 아플 때 금세 낫는 방법이 있는데. 그 귀에 물 들어갔을 때처럼 한쪽 다리 들고 이렇게 이렇게 뛰는 거예요. 아, 진짜 효과 있다니까? 이렇게?
말을 해줄래? 단 한 번도 듣지 못한 말, 혼자서는 할 수 없는 말, 널 사랑해.
고마워요. 이 말은 꼭 둘이 있을 때 하고 싶었어요.
눈을 감고 널 안아줄
앞으로는 이런 옷 입지 마.
이렇게 잘해주면 반해버릴지도 모르는데.
웬만한 여자들이 다 나한테 반하지. 이 치명적이고 대책 없는 매력.
그 정도 아닌데.
그건 네가 다 못 봐서 그런 거고.
보여줘봐요.
큰일 날 텐데.
내 노래 아저씨가 밀어준 거 맞죠?
오해하지 마. 나 때문에 네 곡 결정된 거 아니야. 그냥 노래가 좋았던 것뿐이지. 무슨 일 있어?
보고 싶어서요.
너 혹시 술 마셨니? 안 돼, 음주면에는.
달봉이는 괜찮나 본데요?
들어와.
사랑해줄래?
네. 아유, 귀여워. 손.
술은 왜 마셨어? 우울해서?
아니에요. 안 우울해요. 아저씨 봐서. 토끼네.
그대 소리내 한번 웃질 않네요. 우리 많은 것을 함께 했는데 눈길 한 번도 손길 한 번도 세상 모두 다 그댈 보아요.
너 이제 갈 때 되지 않았어?
그대 뒷모습만 또 보네요. 울컥 쏟아지는 나의 눈물이 하루 종일.
어디 다 큰 여자가 술 취해갖고 불쑥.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마.
언젠 여자 아니래놓고?
넌 여자가 아니지만 남잔 다 남자다.
아저씨도 남자예요?
그럼 아닐까?
아저씨가 작곡 안 한 이유 알 것 같아요. 곡이 제일 잘 써질 때가 사랑할 때라면서요. 근데 사랑을 안 하니까 곡이 안 써지는 거지. 그럼 사랑을 해봐요. 곡 잘 써지게.
글쎄, 그건 안 될 것 같은데?
혹시 실연의 상처?
질문은 됐고 곡 내놔.
그러려면 나 아저씨랑 계속 같이 있어야 되는데. 저 아저씨랑 같이 있어야 곡 잘 써져요.
<gasps> 오, 그럼 오늘 곡 진짜 잘 쓰시겠네. 아까 내내 같이 있었잖아. 가서 곡 써.
아직 집 앞에 다 안 왔잖아요.
엎어지면 코다. 가.
달봉이한테 자주 보러 간다고 전해주세요.
음.
새로운 곡 도전이야?
네, 이번엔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곡으로.
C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? 이게 안 되는 거야?
C 마이너 뭐야?
네 노래에 써먹어 놓고도 몰라?
정식으로 배운 적 없잖아요. 그냥 하는 거지.
허허, 참 이거 절대 음감이라고 자랑하는 거 같다 너.
네.
그럼 뭐해? 코드도 몇 개 모르면서. 그러니까 곡이 단조롭지. 손 봐봐. 이거 봐, 이거 깨끗한 거 봐, 이거. 연습 좀 더해. 굳은 살 박히게.
그럼 좀 알려주고 가든가요. 나 아저씨랑 있을 때 제일 뭐든 잘 된다니까요.
그래? 뭐 정 원한다면. 봐봐.
내 별명이 뭔지 알아? 신마녀. 스타일하고 아트를 총괄하는 게 내 주된 일이지만 연습생 관리도 겸하고 있어. 사생활, 태도, 눈에 거슬리면 지적해서 바로잡는 것도 내 일 중에 하나야.
혹시 제 사생활이랑 태도가 눈에 거슬려서 부르신 건가요?
음. 욱 대표한테 하는 행동 좀 조심해줘. 다른 연습생들이 보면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. 지난번 클럽에서도 그래. 그런 자리에서 다른 연습생들이랑 친하게 지내면 좋을 텐데. 윤세나 씨는 뭘 했어? 혹시 욱 대표한테만 잘 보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니?
그런 건 아닙니다.
욱 대표를 아저씨라고 부르는 거 맞지? 하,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. 앞으로 아저씨라는 호칭 쓰지 마. 절대 그런 일 없도록 해. 연습생이면 연습생답게 굴라고. 내 말 무슨 뜻인지 알겠니?
네, 알겠습니다.
들어온 과정부터 마음에 안 들긴 했지만 나 그거 참고 있는 거야. 욱 대표에 대한 믿음 때문에 윤세나 씨 재능도 믿어볼 생각이거든? 하지만 자꾸 눈에 거슬리면 나 너 내보내버릴 수도 있어.
여긴 누구한테 잘 보인다고 잘 되는 바닥이 아니야. 결국엔 실력인 거지.
이렇게 너 하나만 그리운 이 밤
아저씨!
어우, 깜짝이야. 씨. 달봉이 병원에 맡겼다니까?
달봉이 보러 온 거 아니에요. 아저씨.
왜?
아저씨.
그만 부를래? 나 아저씨인 거 알거든? 솔직히 기분 나빠. 말도 안 되잖아. 내가 어딜 봐서 아저씨야. 이렇게 탱탱하구만.
그럼 뭐라 불러요? 오빠, 오빠, 오빠.
아니다. 그냥 아저씨라고 불러.
그럼 앞으로 쭉 아저씨라 불러도 되는 거예요?
너 지금까지 쭉 아저씨라고 불렀거든?
갈게요, 아저씨.
어디 가 벌써?
얼굴 봤으니까 됐어요, 아저씨.
왜 이렇게 날 도와주는 거예요?
음, 이천만 원 빨리 갚았으면 하는 바람?
진짜 그 이유밖에 없어요?
뭐 다른 게 더 필요해? 곧 음원 발매될 거야. 축하해. 드디어 작곡가 타이틀 달았네. 장하다.
하지 마요. 이런 거 애들한테나 하는 거잖아요.
너 애잖아.
난 아저씨 보면 떨리는데 아저씨는 안 그래요?
아니, 남자는 여자한테 떨리는 거지.
아무도 찾지 않는 밤 조용히 울리는 소리 영화 속의 그 장면처럼 순간을 난 놓쳐버렸어.